이제 UFO에서 교수님 이제 본 전공을 넘어오셨잖아요.
그죠?
에디슨과 테슬라의 전기혁명 이렇게 넘어오셨는데, 요즘 이제 제가 이렇게 신문을 보니까 에디슨이 옳았다, 직류가 다시 부활했다, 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예. 네.
직류하고 교류, 이게 대체 그 우리 생활 속에서 뭐가 이렇게 차이가 있느냐, 일단 이것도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우리가 쓰고 있는 가전제품의 대부분은 직류로 작동되는 걸 써요, 사실은.
아, 그렇습니까?
예, 교류로 직접 작동되는 건 좀 상대적으로 많이 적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 뭐 컴퓨터라든가 핸드폰 이런 게 다 직류라는 거죠?
그렇죠. 그거 다 직류로 작동되고, 교류로 쓰는 거는 세탁기 모터하고 또 뭐가 있을까?
아, 네. 아하.
microwave 뭐 <laughs> 그런 정도.
예, 예.
예, 그러니까 교류가 진짜 필요한 전기기기 외에는 대부분은 우리가 직류를 쓰죠.
아, 예.
예.
잠깐만, 찐 문과 편집자가 덧붙이는 테크 상식. 직류와 교류, DC와 AC가 뭘까? 전기는 전자의 흐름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야. 전선에는 전자라는 녀석들이 있는데 평소에는 가만히 있던 전자들이 어떤 자극이 생기면 움직이게 돼. 가만히 정지해 있는 전자들이 만드는 전기 에너지를 정전기라고 하고 전자들이 움직이면서 만들어내는 흐름을 전류라고 하지. 이 전류를 공급하는 방식이 바로 직류와 교류야. 직류는 USB, 교류는 돼지코 플러그라고 생각하면 돼. 두 가지 다 전기 제품을 쓰기 위해 전원을 꽂는 장치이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생각해보겠어? 바로 꽂는 방향이지. USB는 처음 꽂을 때 꼭 반대로 꽂는 거 나만 그래? 돼지코 플러그는 방향 상관없이 꽂잖아. 이게 바로 직류와 교류 방식의 차이 때문이야. 직류는 전류 방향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한쪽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풀마 방향에 맞춰서 플러그를 꽂아줘야 하고, 교류는 1초에 120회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꽂는 방향에 상관없이 전기가 통하는 거야. 그런데 왜 직류와 교류를 따로 쓰게 됐을까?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소에서 우리 집까지 전기는 긴 여정을 떠나오게 돼. 경주 월성 원자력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가 대전에 있는 우리 집까지 오려면 총 200km를 이동해야 하지. 그런데 직류 방식의 가장 큰 단점이 원거리 전기 공급에 취약하다는 점이야. 월성 발전소에서 대전 우리 집까지 오는 동안 전기 손실이 어마어마하거든. 대신 교류는 중간중간에 변압기를 설치해 전기를 크게 모아 보낼 수 있는 방식이라 우리 집까지 오는 동안 전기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교류를 표준 전기 공급 방식으로 채택하게 했어. 이 전기 공급에 교류가 적합하다고 주장했던 사람이 니콜라 테슬라, 직류가 적합하다고 주장했던 사람이 바로 토마스 에디슨이야.
그건 뭐, 네.
우리가 보면 항상 트랜스포머가 있죠.
예.
예, 바꿔주는. 근데 그게 이제 그것 때문에 부피가 커지고, 예, 우리 전기 기기들이.
아하, 아, 예, 예.
근데 부가 비용이 좀 들죠.
아, 그러면은 이게 이제 에디슨이 옳았다, 다시 직류 시대다.
예.
이 말은 그런 그 트랜스포머라 그러는가요? 그런 게 없어지는 세상이 되는 건가요?
예. 이제 바로 직류로 공급이 하는 게 어렵지 않다면은 그런 게 없어질 수 있죠.
제가 이제 신문을 얼마 전에 보다 보니까 뭐 직류의 부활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건 어떻게 과학적으로 어떻습니까? 왜 갑자기 그런 이야기 나오는 거죠?
뭐 현재 지금 시스템에서는 사실 직류를 쓰기가 그렇게 마땅치는 않은데, 이제 앞으로 이제 올 시대를 보면 직류를 쓰는 게 굉장히 일단 쉬워지고, 그다음에 그게 더 편리하고 유리할 수가 있는 그런 시대가 이제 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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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앞으로 점점 뭐 우리 솔라셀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 이제 많이 설치하잖아요.
네, 네, 예,
그러고 우리가 이제 지금 패러다임에서는 한 군데에서 대량으로 발전을 해서 대용량으로 멀리 다 공급을 해주는 시스템인데, 앞으로 재생에너지 시대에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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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단위별로 이제 나눠서 거기 필요한 지역 거를 거기서 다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는 그런 추세가 있고요.
네, 아, 아.
뭐 물론 이제 좀 먼 미래긴 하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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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간이 걸리겠지만, 하여튼 시대는 그렇게 간다. 직류의 시대로 갈 거다. 아, 다시, 다시.
그러니까 한 20, 30년 전 시대에는 사실 직류로 해서 이렇게 보내는 게 좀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교류가 훨씬 이제 그좀 유리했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직류로 보낼 때 이제 크게 돈이 안 들고 쉽게 하려면 굉장히 가까운 데에만 보내면 돼요.
뭐 어떤 문제? 아, 가까운 데만 보낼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멀리 보내는 거는 이제 비용이 많이 들고 가까운 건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근데 교류는 멀리 보내는 게 굉장히 용이해요.
음, 음, 가능하다.
예. 그게 비용이 크게 안 들고요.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비유하자면, 직류로 전기를 쓰면은 뭐 동네마다 한 개의 발전소가 필요하다면, 교류로 발전을 해서 전기를 사용하면 뭐 도시 전체를 커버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한 군데에서 이렇게 발전해서 다 그냥 보내주면 되죠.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멀리 보낼 수 있으니까.
예. 근데 그게 한 지금부터 120, 30년 전에는 왜 이제 직류가 불리했고 교류가 유리했냐면 그 당시에 전기를 만드는 방식이 대부분이 석탄을 떼서 증기 터빈 돌려갖고 이제 전기를 만들었어요.
음, 예, 예. 일종의 화력 발전이겠죠. 화력 발전.
예. 이제 그런 문제가 뭐냐면 그 석탄을 퍼다가 싸놓고 이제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연료를 빼야 되니까.
그러면 그 운송비가 또 엄청 들고, 그거를 예를 들어서 도시 곳곳에 석탄을 이렇게 싸놓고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이제 힘든 거죠.
아, 아, 그래, 그렇죠.
우리가 그 이제 교류를 한다면 항만 이런 데다가 그 석탄을 갖다 싸놓고 그냥 교류 발전소를 돌려서 그 주변에다가 이제 보낼 수 있으니까.
음, 예. 아,
근데 그게 굉장히 큰 강점이었죠.
그런, 직류 같은 경우는 전기를 만들기 위한 연료 자체를, 그러니까 이 전기의 수요자 근처에 이제 만들어야 되는 게 있는 반면에 교류는 멀리 보낼 수 있으니까 이제 항만이라든가 수력이라든가 이런 먼 곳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도시까지 먼 거를 이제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는 거네요.
예. 어, 예, 그래서 1800년대 말에 대부분의 전기를 만들기 위한 발전소에서 석탄을 썼다는 게 가장 큰 치명적인 문제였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solar cell 이야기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태양광 발전 이런 게 이제 점점 성능이 좋아지니까 그렇게 되는가 보죠.
예. 그렇죠. 이제 태양광 발전이 이제 좋아졌고, 그래서 태양광 발전은 어쩔 수 없이 그 지역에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차피 그 지역에서 발전한 걸 그 지역에서 쓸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이제 가게 된다면, 이게 전에는 석탄이 문제였지만 지금은 이게 어차피 지역에 있으니까, 그거를 바로 거기서 나오는 직류를 지역 인근에서 쓴다면 전혀 옛날에 있었던 그런 문제는 전혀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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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씨, 요거 다시 하자. 100년 전에 직류와 교류를 두고 에디슨과 테슬라가 뭐 격돌을 벌였다, 전쟁을 벌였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최근에 제가 보니까 그 커런트워 영화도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당시에 에디슨이 들고 나온 직류하고 테슬라의 교류하고 당시 두 사람은 왜 이게 둘 다 엄청난 과학자이자 엔지니어면은 두 사람이 뭔가 그 협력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왜 두 사람이 격돌을 벌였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 그게 이제 불가능했던 이유가요. 먼저 초반에 직류로 발전해서 뭐 이렇게 하는 시스템이 먼저 개발이 됐죠.
네. 아, 직류가 먼저 나왔고, 예, 예,
예, 먼저 나왔고, 그래서 에디슨이, 사실 에디슨은 뭐 발명가로 우리가 보통은 알고 있지만, 그 정도로 우리 평가해서는 안 되고요. 상당한 야심을 갖고 상당한 능력을 갖고 자기가 만든 발명품을 시스템으로 해갖고 깔아서 이렇게 공급하는 그런 사업까지 한 사람이고, 그래서 그거를 사실은 JP 모건을 대표로 하는 그런 자본가들이 돈을 많이 대서 그 뉴욕에다가 전기를 공급하는 직류 발전소들을 막 많이 졌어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이제 운영하는 그 당시 사업가였는데 상당한 사실상 그 당시 그 뉴욕이 이제 세계의 수도로 떠오르던 시기인데 그 뉴욕에서 전기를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엄청난 사업가였단 말이죠.
네, 예, 예.
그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문제점들이 있었어요.
있지만, 예,
있었고, 그래서 그 문제점들에 대한 해법이 유럽에서 이제 나오고 있었어요.
네,
예, 어떻게 보면 테슬라는 그거를 미국에서 제대로 적용해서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발명들을 했고, 사실은 이제 테슬라가 직접 사업한 건 아니고요.
예, 음, 예, 예,
웨스팅하우스라고 이제 그런 또 사업가가 그런 야심을 갖고 거기에 이제 투자를 했고, 거기에 테슬라의 기술이 접목이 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웨스팅하우스하고 테슬라가 한 팀이 먹은 거네요, 그죠?
그렇죠. 예.
한 팀이 먹고 에디슨은 자기 그 직원들하고 경쟁을 벌인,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 영화를 보면요, 에디슨이 이제 직류를 되게 고집하잖아요.
네.
고집을 하는데 감전 사고도 나오고 그러는데 에디슨이 직류를 고집한 이유가 안전에 대한 그 아주 집착이 강했다 그러는데 전기하고 직류나 교류하고 이 감전, 안전사고 이거는 어떻게 서로 차이가?
네. 네. 예, 예. 음. 근데 뭐 사실 교류라고 해서 더 치명적이고 직류가 뭐 더 안전하고 그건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아닙니까?
예, 그건 아니고 오히려 직류가 더 위험할 수 있죠.
아, 그래요?
예.
어, 어,
근데 에디슨은 직류를 쓸 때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그 부분을 오히려 강점으로 돌리는 어떤 그 아이디어가 있었고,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를 이제 적용하면 굉장히 안전해져요.
음, 예, 예,
그게 뭐냐면은 지하 한 20m 저 밑에다가 지하 매설을 하는 거죠.
아하, 예, 예. 아, 전기선로를 지하로 땅에 묻는다.
예, 예. 그렇게 해서 근데 이제 이 직류는 어차피 멀리 보내면 안 되니까 이제 보통 한 0.5마일 해서 길어봤자 1마일이 안 되게 한 1km 정도, 예, 그 정도니까 그걸 다 지하 매설로 뉴욕시 공사할 때 다 지하 매설로 가요.
못 보내니까 0.5마일, 한 1.5km, 1km 내외. 예, 예, 예.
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감전 사고가 그러니까 일반인들한테 물론 발전소에서는 좀 가끔 있었는데 일반인들한테는 아예 직류 때문에 감전돼서 죽었다는 얘기가 전혀 나오질 않은 거죠.
아예 없는 거네요. 예, 네.
예. 근데 이 교류 같은 경우는 이제 멀리 가야 되니까 지하 매설을 원천적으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럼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공중에 이렇게 노출돼서 갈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기수라든지 뭐 이렇게 들고서 가다가 사고가 나고 이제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일어난 거죠.
아하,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아하,
예.
아.